앞으로 홍대 입시에 변화가 있을까요?
지금 이제 전망을 하는 거고 예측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단기 전망이 있을 수 있고 좀 중장기 전망이 있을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예측하기는 좀 어렵죠. 근데 사실은 중장기적으로는 과거 그리고 현재 변해온 양상을 보다 보면 그 안에 일관된 흐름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 패턴 안에서 중장기 전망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여기 이때까지 약 2009년부터 2022년 현재 총 9권의 책을 제가 썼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책부터 해서 2011년부터 거의 매년 빠지지 않고 홍대 입시에 대한 분석, 예측, 전망 이런 걸 해왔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는 단기 국면만 볼 것이 아니라 매년 그 해에 대한 것만 전망을 하다가 돌이켜보니까 쌓아놓고 보니까 그러면 이 안에 담겨있는 의미는 무엇일까? 그리고 이 의미가 과연 미래의 어떤 지점을 가리키고 있을까? 이제 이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된 거고, 그리고 또 방금 아까 질문하셨듯이 변하는 거에 대한 그 마음에서의 위기는 내가 지금 잘 준비하고 있는데 만약에 하던 게 다 사라지면 어떡할까? 이게 다 쌓아놨다가 필요 없는 게 되면 어떡할까? 이제 그 마음을 제가 이제 공감을 하고 이 영상을 듣고 충분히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해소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홍대 입시를 바라보는 매우 좀 투박한 관점은 두 시기로 나눌 수 있어요. 전기 그리고 중기, 이제 후기는 아직 없고요. 그래서 저는 홍대 입시를 총 5가지 단계로 한번 분류를 해봤고요. 첫 번째 단계를 혼란기, 2010학년도부터 2012학년도까지를 혼란기로 규정지었고, 그 다음 2013학년도부터 2017학년도까지를 암흑기로 규정지었고, 2018학년도부터 2021학년도를 정체기로 제가 규정을 지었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속한 시기는 과도기로 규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2024학년도가 지난 2025학년도부터는 완전히 양상이 바뀔 겁니다. 홍대 자체 입시를 바라보는 여러분들의 시각, 학생들의 시각, 학원들의 시각이 2025학년도부터는 크게 바뀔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때부터를 저는 성장기로 규정을 짓고 있습니다. 2010학년도부터 2012학년도까지를 저는 혼란기로 규정을 했고요. 왜냐면 너무 준비가 안 돼 있었어, 대학 자체가. 면접도 대학도 처음이고 교수님들도 이 면접 자체가 처음이고 학생도 처음이고 대학도 준비가 안 돼 있고 학생도 그냥 어떤 준비도 없이 그냥 얼떨결에 이제 가서 시험 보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러면 당연히 100번 양보해서 2010학년도부터 12학년도까지는 준비가 좀 덜 됐고 2013학년도부터는 무엇인가 조금 더 체계적으로 조금 더 정교하게 제도가 정비가 돼서 학생들을 선발을 잘하지 않을까? 이제 이런 기대를 했었죠. 근데 2013학년도를 저는 암흑기로 지금 규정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때부터 이상한 제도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학종이라는 거는 학생들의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뭐랄까 잠재력, 그리고 어떤 가능성, 성적에 가려졌지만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개성, 이런 것들을 더 중요하게 평가하자는 게 학종의 본질적 취지인데, 이와 완전히 대척되는 지점으로 홍대가 내신 100% 전형을 만들어버렸어요. 내신으로만 애들을 뽑아. 이건 지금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학종으로 애들 뽑는다고 그 당시 이름으로는 입학사정관 전형으로 학생들을 뽑는다고 해놓고 한쪽으로는 내신 가지고만 정원의 30% 미대를 뽑아버리니까 이거는 거의 그야말로 내신 말고는 준비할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도가 생기면서부터 저는 이 전형의 본질이 왜곡되고 보여지는 지점이 그냥 아, 이건 그냥 비실기고 내신 높으면 무조건 붙는 대학이고 내신 낮으면 칠 가치도 없는 대학으로 스스로를 뭐랄까 조금 더 좋은 제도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없애버리고 암흑기로 변해버리는 이제 그런 시기로 저는 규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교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신 100 외에도 학종에서도 1단계를 내신 100으로 선발하고 2단계까지도 또 내신 70%, 서류 30%, 3단계도 내신 40%, 서류 30%, 면접 30% 이런 식으로 내신이 3단계까지 끝까지 물고 들어가니까 내신, 홍대는 내신, 이제 이 도식이 이 암흑기 때 확고하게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머릿속으로 이제 각인이 되었던 시기, 저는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요.
암흑기를 지나서 홍대 나름대로는 변화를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홍대 입시의 첫 번째 큰 변화가 2018학년도부터 시작되는데 어떤 변화가 생겼냐면 내신 100% 전형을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 안에서의 그 전형 방법도 많이 바꿨어요. 2단계 때도 내신이 70%나 들어갔었잖아요. 근데 2단계 내신 70을 또 없애버리고 2단계는 서류 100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당연히 3단계도 내신이 이제 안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 정도면 홍대 입장에서 내신의 반영 비율을 굉장히 많이 낮춰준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정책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생각보다 그게 학생들에게 큰 영향을 주지 못했어요. 한 1단계를 그래도 내신으로 100으로 계속 뽑고 있으니까 2단계 때 내신 안 보면 뭐해. 1단계 내신으로 잘릴 거니까 별로 큰 의미가 없어 라고 학생들은 받아들였고, 그래서인지 홍대가 생각하는 것만큼의 효과는 없었죠. 그래서 저는 이 단계를 정책이라고 규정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올해 1학년 들어갔던 2022학년도 이제 이번 첫 입시가 치러졌죠. 저는 이 시기부터 2024학년도까지 이 시기를 저는 과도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전기와 지금 중기로 제가 나눴는데 그래도 이제 전기는 끝났어요. 이제 새로운 국면으로, 거대 국면으로의 대전환이 지금 시작됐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인가 혁신기, 성장기 이런 이름을 붙이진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과도기라고 붙인 이유는 굉장히 홍대가 급진적인 변화를 추구하긴 했지만 결과론적으로 경쟁률이 매우 낮았어요. 내신을 1단계 내신을 빼버린다라는 거는 이 홍대 전체적인 진행 과정을 봤을 때 굉장히 파격적인 변화잖아요. 이제 그러면 홍대 생각에서는 야, 이거 경쟁률 진짜 많이 높아질 걸 이라고 의도했겠죠. 근데 오히려 경쟁률이 좀 낮아졌고, 그리고 학생들 또한 이 변화에 대해서 그렇게 체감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로 변화가 시행된다고 해서 홍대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 영향이 크게 생기지는 않을 것 같고요. 한 2년 정도, 길면 3년 정도를 저는 과도기로 보고 있고, 단 2024학년도가 지난 2025학년도부터는 이제 홍대는 성장기 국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현재 중3 학생들이 되겠죠. 그죠? 이제 그 정도 성장기의 의미가 무엇인지는 제가 다시 설명하겠지만 2024학년도까지는 과도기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고2가 2024학년도니까 현재 고2까지는 굉장히 기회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이 과도기에는 항상 기회가 생기고 공백이 생기거든요. 이 지점을 공략을 잘하면 뜻밖의 괜찮은 결과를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주저하지 말고 이 기회를 살렸으면 좋겠고요. 지금 고1, 중3 학생들 경우에는 홍대 경쟁률이 많이 높아질 거고, 그리고 생각보다 들어가기가 과거에 비해서 쉽지 않을 거예요. 준비를 탄탄하게 해놔야 돼요. 근데 그 준비에서 시간을 놓치면 안 되는 게 학생부거든요. 비교과 학생부. 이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중3 학생들, 고1 학생들이 그냥 지나쳐버리면 이 성장기 안에서는 절대 홍대를 합격하기가 어려워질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성장기 시기에는 이게 무슨 학생들, 애들, 어린이들 잘하는 성장기 같은데 어쨌든 이 성장기 시기에는 내신의 반영 비율이 지금 많이 낮아졌잖아요. 내신이 눈에 띄게 현저히 내신 평균이 내려갈 거예요. 그러니까 내신 때문에 홍대를 망설일 필요는 없다. 이게 아마 눈으로 이제 증명되는 시기가 성장기부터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말씀드렸듯이 홍대를 전기 그리고 이제 중기로 제가 나눴고, 이제 후기에 대한 아주 먼 미래죠. 이제 그 예측도 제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거기까지 가진 않고 전기, 중기, 그리고 혼란기, 암흑기, 정체기, 과도기, 성장기. 제가 이제 이 관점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이 하나의 시간 순으로 변해오는 과정에서 홍대는 일관된 흐름을 가지고 있거든요. 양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그거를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점차 내신이 축소되어 오고 있는 추세라고 보셔야 돼요. 2013학년도에서 2017학년도까지가 내신을 정말 많이 보던 해였고요. 그리고 2018학년도부터는 내신의 반영 비율이 대폭 축소되죠. 근데 그거를 2021학년도부터는 더 급진적으로 1단계 내신까지 철폐했으니까 이 추세는 내신의 영향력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충분히 느끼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점차 수시가 확대되어 가고 있어요. 다른 대학은 모르겠지만 뭐 정시가 늘어나는 대학도 있고 기본적으로 미대는 정시 모집 인원이 많지만 홍대는 점차 수시가 확대되어 오고 있는 추세였고 2022학년도도 수시의 모집 인원이 늘었죠. 이 추세를 보시면 되고, 세 번째, 내신이 축소되어 오고 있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정량평가보다는 정성평가를 더 중요하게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니까, 면접이 점차 강화되어 오고 있고 면접의 변별력이 높아지고 있고 면접을 통해서 진짜로 역량을 가진 학생들을 뽑기를 원하고 있다. 이 세 가지 큰 흐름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